응,
그게 이제 같은 조건과 환경의 어떤 변화에 따라서 그게 다시 떠오르지.
응, 음,
당신이 내 욕할 때 옛날에 그랬잖아 하면서 이렇게 옛날하고 연관지어 갖고 성질 내잖아.
네,
그와 똑같은 원리로 우리 마음자락에서 그런 식으로 어떤 사물과 어떤 사람을 대할 때 그렇게 드러난다고 하네요.
네. 아, 운전을 이 속력을 아직 내가 마음에서 못 지켜서 무서워서.
그러니까 그 마음에서 어떤 뭔가 오는 그 강박이라고 하대.
네.
심리학에서 그걸 이제 걱정이라고 부르대.
음.
걱정. 근심 걱정이라고 하는 걱정. 그게 이제 내면에 남아있던 것이 이렇게 올라와서 그런 한 것들이 있다면 있고 없다면 없는 것들인데 사람들이 그게 있다고 인정하는 바람에
음.
그렇다고 하대. 그래서 그거 없다고 생각하고 그 개벽하려고 해야 되는 거라더라고.
벚꽃이 너무 이뻐서 지금 보여드리려고 찍고 있어요. 내가 운전을 아직 극복하지 못한 것은 더 해봐야지 뭐. 너무 조심조심한다고 하더라고, 그 강사가. 나보고.
걱정인 거라. 그 내면에 어떤 이미지 그림이 있는 거야.
응.
그게 당신 내면에서 어떤 작용이 일어나고 있는 거지.
응.
그걸 이제 개벽해야 되는 거야. 문을 열어줘야 되는 거야.
응.
그런 뭔가가 닫혀있는. 그러려면 그게 어떻게 해서 생겨났는가 그 원인을 발견해야 된다고 하대.
너무 예쁘다. 응. 어.
그런 치료법이 뭐, 사람 어떻고 저떻고 하는 그런 심리 치료법이 있고.
아, 너무 예쁘죠?